우와, 뭐, 냥.
장군이 보고 흙사랑으로 오라 해. 아, 예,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팬입니다.
아유, 예, 감사합니다, 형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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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고, 우비 사갖고 왔다. 어? 어. 아유, 사람 옷을 점잖아 보이던데. 아이고. 아이고, 카스테라하고, 마실 거 하고, 아이고. 아유, 고맙구나. 아이, 뭐, 저래 깔끔하게 저래 인사만 하고 가노. 어? 일단 내리자. 아유, 잘 먹겠습니다. 갑자기 문 두드리는데, 저걸 또 넣어주고 가시네. 아유. 이럴 때 방송한 보람이 있어요. 요, 어머, 좀 먹고 가야 된다. 이 집은 안 먹고 가면 안 돼. 불륜들의 천국이겠지. 여름 좋다. 여름 먹고 이제, 한번 잡고 가면 돼. 뒤에 요 커튼 다 내려오고, 여름 되면 요 에어컨 다 있고, 밑에 보일러 딱 여가 지긴다, 요. 집 뜨끈뜨끈하게 지기네. 자고 싶다, 요. 흙사랑, 흙사랑, 그마이, 사랑하면은, 흙 한 뭐 보소. <laughs> 저 개새끼들, 미친 새끼네, 저 씨발 새끼가. 아, 이거 시키지도 않은 걸 왜 갖고, 야, 이거 뭔데, 서비스, 이거 뭐고? 서비스다. 아, 이래, 막. 나 콜라 때문에 이거 흙사랑 오는 거 아니다, 얘들아. 아, 우리 닌자 형님이시네. 아유, 닌자 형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우리 닌자 형님 고맙습니다. 아, 너무 고마워요, 정말. 진심으로. 야, 돈가스 안 시키는데. 아, 이래도 계속 내줘도 되나? 어? 아, 이 미역국 먹으면은 폐경이 온 할머니도 월경이 터진다. 진짜 흙사랑 아구찜은 내가 봤을 때 돈가스도 맛있다, 이 집에. 근데 돈가스 많이 먹으러 가잖아. 부산에 돈가스 맛있는데 다 갔다, 이가. 돈가스 자체가 뭐 감자탕집에서 파는 돈가스 맛 존나 없거든, 솔직히. 그 애기들 먹으라고 이제 어른들은 먹고 애기들 먹으라고 돈가스 파는 건데 존나 쓰레기인데 이거 흙사랑 돈가스 인사된다. 진짜 많은 돈가스 집 먹어봤지만 진짜 그 집 맛집 맛있어 돈가스. 흑사랑 별로더라고. 호불호가 좀 갈리는 건 사실이야. 근데 이거 오면 존나 매운맛 먹어야 돼. 아, 밥을 여 근처에 있으면 여기로 와서 먹어야지.
아니, 얘기를 해야지.
요 맛집인데.
근데 갑자기 무슨 미꾸라지 뭐.
갑자기 형들이 잡으러 가는데.
반갑습니다. 이제 아시겠죠, 형님? 제가 남캠인 거. 머리 크기 봐라. 아니. <laughs>
아, 씨발, 진짜 존나 짜증나.
머리 크게 하고 어깨 넓이 보세요, 형님들.
아니, 들어왔는데, 씨발, 한시를 틀리네. 내가 봐도. 응?
내가 이거 저 생활 한복 입고 있어도 <laughs> 정확하게 내가 형님들 왜 장군이가 저 팝콘TV 남캠인지 이제 아시겠어. 보통이 어디서 오는데?
야, 아까 앞뒤는 안 했나?
얘는 또 처음 왔어. 이 말고대 이게 맛있다 되게.
뭘 마다.
밥은 밥만 먹을까? 장군이 살 빠졌네. 요즘에 어촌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조금 빠진 것 같아.
살 찌구만, 자.
아, 이제 107에서 지금 한 105?
근데 얼굴은 진짜 잘생겼어, 장군이가.
내가 어촌에서 지금 어촌에 살얼이랐다고 해서 거기서 이제 귀어, 요즘에 이제 니도 그런 거 안 좋아하나?
뭐.
귀농, 귀어 이런 거.
좋아하지. 좋아하지.
그러니까 도시에 이제 젖어 있는 사람들이 그런 걸 좋아하다 보니 내가 또 방송이 BJ다 보니까 가능한 거지. 거기 있으면 내가 청소를 또 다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살이 좀 빠지네, 이거. 운동을 안 해도 빠져. 어깨 좀 좁히고 있을까?
아니, 재수씨하고 같이 들어와야 되니까.
어때?
그 집에.
알지, 알지.
재수씨 집에 따로 있고.
와이프는 저 해운대에 저거.
미정아!
하고 있지.
나도 좀 하나 얻어갖고 좀 나갈게.
니 장난하지? 얼마나 더 벌써 나오노? 나도 뭐 1년은 안 됐지만. <laughs>
미정아, 나도 해놓고 우리 주말 부부로 살자. 뭐, CCTV로 오빠 맨날 방송만 하고 있지. 뭐, 내가 뿔쩍거리 하나 돼.
안 해먹어나?
좋게요.
재우씨 뭐 엄청 잘하잖아. 이 집 유명한가 봐. 그 미꾸라 잡으러 어디로 가는데?
이거 어때, 뭐, 근데, 이거 근처에 밥 많을 거야, 이거.
아, 아까 장소가 뭐 섭외됐다던데.
어?
섭외 안 된 거가.
아까 전에 어떤 형님께서 이야기해 주셨는데, 무슨 마을이라고 하셨더라? 무슨 마을이라고 하셨죠, 형님?
와, 맵네, 이거. 매운 거 시켰나? 배꽃말?
아, 백꽃마을 맞아.
이 근처입니까? 이 근처에요. 나도 그 미꾸라지를 한 번도 안 잡아봤는데.
잡아가지고, 가가, 불 때가, 서서,
불, 지금 비하가 안 되긴데. 아궁이 비 오면 안 된다.
아니, 안 가려지나? 위에 없나?
없어.
그럼 어떻게든 해야, 와. 어떻게든 해야죠.
<laughs> 보자.
어떻게든 해야죠, 어떻게든. 비 오면은,
평상은 있다. 평상 안에 평상에서 물 수는 있고, 불 때우는 거 그런 거 안 되고.
아, 그럼 져서 먹고 자고 한다고.
먹고 자고 가야지. 근데 집에서 30km 밖에 안 돼갖고, 왔다 갔다 하지.
지금
술 한 잔 먹으면 이제 또 자고, 술 안 먹으면 뭐 왔다 갔다 하고 하지.
빨리 알을 낳아야 된다. 알을 낳아야, 어?
맞지?
내가 밖에 나와서 뭘 해도,
원래 내에 대한 신경이 이제 100이었으면, 이제 애가 있으면, 나한테 신경 쓰는 게 한 60?
응. 맞지.
이제 둘째, 지금 우리 와이프가 생리 안 한 지 지금 6일 됐어, 6일.
어?
생리 안 한 지 6일 됐어, 지금.
좆됐네. 그럼 또 둘째 나온 기가.
모르지. <laughs> 내가 지금 몰라. 둘째 나오면 이제 내에 대한 관심이 이제 20밖에 안 돼. 이제 애한테 이제 다 가지.
아니, 씨가 얼마나 좋길래, 와.
아, 근데 이번에 좀 세게 해봤거든. 옛다 하면서 막, 늦질러 붙지. 한 보름 전에.
근데 한 6일 됐어. 지금 생이 알았지. 진짜로.
미정아, 기다려라. 오늘 나 옛다 해줄게.
그때 보니까 재우씨는 애 갖고 싶어 하더만. 애를 빨리 낳아야 돼.
친구들 사이에서 한량이었어요, 진짜. 자기 일 하면서 항상 술을 먹어요. 자기 일은 하면서 착실하게 하면서 일을 마치고 술을 먹고 아침까지 술 먹고 또 성실하게 또 일도 합니다. 근데 완전 한량 중에 한량이야.
그래 하면서 또 운동까지 하고.
술도 막 억수로 먹는다, 진짜.
체력이 좋다는 거지. 회사 생활도 하면서 또 운동까지 하고 술도 먹고. 근데 요즘에는 또 운동을 안 하다 보니까 체력이 또 이제 요즘 한 3병 먹으니까 솔직히 있잖아. 예전에는 막 4-5병 먹어도 막 끄떡이 없었다. 내가 봤을 때 지금 간이 좀, 된 것 같아.
보통 전화해봐요. 야, 족 같은 거 계량 한번 입었는데도 씨발, 내가 완전 막, 어?
내 지금 일부러 좀 일하고 있는 거 알지? 내가 이래 끼고 있으면 너무 작아 보이잖아.
아, 울고 싶네요, 형님들. 예, 남캠 맞네요.
<laughs> 좀 숙이고 있어요.
남캠 맞네요, 형님들. 아.
형님들, 계란 한복 이거 한 벌에 4, 5만원밖에 안 합니다. 쿠팡에. 계란복이 이래 멋진 건지 이제 알았죠, 형님들. <laughs> 내 혼자 있을 때는 몰랐을 거야. 같이 있으니까 계란복이 이래 입은 건지. <laughs> 한 벌에 4, 5만원밖에 안 해. 비옷 입고 났나, 아마.
그냥, 그 반바지 입고 시청자 팬들,
그거는, 장화?
장화 필요 있나, 어데? 뭐, 슬리퍼 안 신고 왔나?
그래, 봐, 바지. 나나가 누가 장화 사라더라고. 나 봐라, 마. 샀으면 또 내, 또 센스 없다고 또 욕먹다, 이가.
장화 뭐 하려고, 얘들아. 슬리퍼 신는데.
그래, 귀찮게 가면 되지.
깊은 데 들어가는 데도 아닌데. 진짜 잘 먹죠. 밥도 잘 먹고.
정말 안 된다.
어?
난 양은 많이 안 먹어. 그냥 맛있게 먹지, 맛있게. 우리 장모님하고 장인어른이,
아.
솔직히 내가 좀 딱 봤을 때, 내 처음 봤을 때 인터넷 방송 BJ 한다고 머리 노랗게 염색해가, 그래, 등치도 이래 크고 하니까 좋아하겠나?
아, 좀 제비로 가네. 응, 응.
처음에 좀 안 좋아했어.
어.
근데 내가 밥자리 하면서 밥을 내 너무 맛있게 너무 맛있게 먹으니까 완전, 사기가 밥을 엄청 맛있게 먹으니까 엄청 좋아하더라고.
응. 어. 뻑가잖아. 아니, 집에서.
집에서. 장모님이 음식을 엄청 많이 해주시거든, 올 때.
집에서 해주는 거.
그런 거 보니까 엄청 좋아하시더라고.
빨리 온나. 밥 먹어라.
고마워.
알지? 형 인사했지?
예, 예, 예.
밥 먹어.
이거라 잡았나?
안 잡았습니다, 형님. 안 잡았는데.
다 줬잖아.
오늘 형님, 공칠 것 같습니다.
어?
공칠 것 같습니다.
왜?
원래 비 온 날 미꾸라지 잘 안 나옵니다, 형님.
왜?
붕어는 틀립니다.
아닌데.
미꾸라지들이 밑으로 더 들어갑니다, 형님.
아니.
낚시방에서 아저씨들이 비 오는 날 더 많이 나온다던데.
그러니까, 그걸 하면은 밑으로 완전 긁어야 됩니다, 형님. 물이 많아지기 때문에, 수심이 깊기 때문에 밑으로 더 긁어야 됩니다. 조금 어렵습니다. 비가 많으면 이제 물이 많이 듭니다.
배꼽마을 안 된다고. 왜 안 돼, 배꼽마을?
왜?
배꼽마을이 제일 그래 괜찮다 하던데, 형님.
미꾸라지는 날구를 안 먹지? 못 먹지?
날고는 못 먹지. 이 개새끼들 내 처먹이려고 씨발로 배로도 묵습니다 이지라는 개새끼가. 무슨 빙어가 이 개새끼야.
튀겨서 먹잖아.
난 딱 왔고 딱 생각했지. 아, 잡아갖고 장군이한테가 장군이 그 소스다 해갖고 불 떼갖고 딱 하면 진짜 좋아하겠다.
아, 장작.
딱 싶다. 그림 나오더라고. 그러면서 이제 또 장군 또 농촌 마을 컨텐츠 하니까 또 홍보도 할 겸.
아, 좋지. 근데 그 비 오면 그 위에 비 가리는 게 없어갖고 장작이 그게 좀 힘들까. 나 예전에는 진짜 매운 거 진짜 좋아했는데, 이 나이 먹고 또 술도 많이 먹다 보니까 이 매운 게 안 들어가더라고. 근데 이거는 매운 정도가 아닌데, 너무 그건데. 너무 매운데.
미꾸라지 잡혀야 된다. 그러면 족밥 되는데.
어떻게 잡혀?
아, 잡는다. 잡으면 잡지.
어떻게 잡아야 돼.
아, 네, 통발 여기 던져놨거든. 통발에 첫날 던지고 다음날 가보니까 돌문어 이제. 돌문어 이만한 거. 딱 사이즈 좋은 거, 맛있는 거. 와, 돌문어 나오대.
진짜로.
어. 내가 태어나서 통발을 처음 설치해봤는데 다음날 바로 나왔어.
어디 바다에? 바다에?
<laughs> 어, 맞아. 아, 소쿠리. 아, 얘기를 하지. 집에 있는데. 뭐 있으면 되노, 장비가. 소쿠리하고, 소쿠리, 쪽대, 뭐, 이거 하는 게 쪽대가.
족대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 아이가?
예.
족대 사갖고 왔다.
하나 하고 되겠나? 사람이 세 명인데.
하나면 되지. 하나면 되지.
한 명이 잡고 형님, 두 명이 뛰어야죠. <laughs> 예.
한 명이 이거 하고, 이제,
두 명 뛰고.
반도가 뭐야, 반도.
반도가 족대.
족대.
어. 소쿠리도 사야 되네.
소쿠리 뭐 하려고?
삽이 왜 필요해? 삽 필요하나?
삽으로 원래 물을 좀 뺍니다, 형님, 원래. 물을 빼가지고 거기서 이제 알아봤습니다, 형님.
해봤네. 미꾸라지 잡아봤네.
알아봐야 될 거 아닙니까, 형님.
아, 오면서.
이게 알아봐야 돼. 어떻게든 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 형님.
<laughs> 맞지. 못 잡으면 이거 뭐.
검색 안 하면 또. <laughs>
아, 삽은 필요 없다고? 지금 몇 시고?
아무나.
3시 5분이네.
가자. 빨리 가자.
Check it out, my man.
Let me see you bust, bust. Let me see you. Let me see you bust, bust. Let me see you.